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 Yeah. 자, 슬램덩크 go! 아니, 심장이 막 두근대는데? 오늘 신작 슬램덩크 모바일이 출시를 했습니다. 야, 이미지 보소. 야, 근데 이거 저작권은 포기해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 <laughs> 상점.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 살 거 진짜 많네. 막상 살려고 맘먹으면 살 거 진짜 많다. 과연 영 점 오 퍼센트 확률에 돼서 바로 뽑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이백을 채워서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아, 이렇게? <laughs> 아, 이번 뽑기는 이거야? 뭔가 힘이 빠지긴 한다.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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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나와라. 까지 안 준다 이거지? 또 시작됐네. 와, 음료수 한 개에다가 잠재력 이거 두 개 남겨놓고 나왔습니다. 일단 나왔어요. 아, 잔여 한 개, 두 개. 그냥 거의 끝에 나왔네요. 끝에 나왔어. 젠장하리다 진짜. 괜찮아요. 다들 첫 번째 경기는 <laughs> 망하고 시작하더라고. 포기 대신 눌러드릴까요? <laughs>
아, 이거 좀 포기를 해야겠네요. 네요. 오케이.
잠깐만요. 지금 별 포인트 몇이지? 여기서 치면 떨어지나요? 혹시 지금 포인트 오십인데? 어떻게 돼요?
그, 예, 맞아요. 근데 굉장히 신나신 것 같은데.
골스타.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이겼으면 좋겠어 진짜.
자, 오늘 첫 판 하는데요, 여러분.
네? 여섯 번째 경기인데요?
<laughs>
무슨 소리시죠? <laughs> 그러면 아예 없던 걸로 하고 처음부터 다시 찍을까요?
근데 센터분이 섭외가 되면 그렇게 하면 좋은데.
아니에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laughs>
<laughs> 주세요, 주세요.
과연!
<laughs> 나 지금.
<laughs> 뛰어! 그렇지. 이게 보조. 아, 아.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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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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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또 계속 얘기하니까 음, 하나 해줄게. 어딨어? 없잖아, 북산. 아우, 없잖아요. 이번에 진짜로 보냈어요. 그럼 아까는 가짜로 보낸 거예요? 뭐예요? 잠깐만 다시 봐볼게요. 없잖아. 북산 뭔데 이름 얘기해봐. 마지막이다 진짜. 아, 북산 고교. 됐어. 됐지? 오케이. 아니, 야! 왜? 꼬맹아, 아, 잠깐만 기다려봐. 마이크 좀 켜봐. <laughs> 여보세요. 아니, 마이크 좀 켜봐. 빨리 대화나 해보게. 아니, 고, 아니, 시작을 하라는 게 아니라 마이크 잠깐만 켜보라고. 대화나 하게. 잠깐만. 아, 마이크는 자제. 아니, 시작을 시작을 하지 말고. 내가 뭐 너를 뭐 어떻게 하니? 그냥 인사 한번 해달라고. 마이크 지금 당장 안 키면 신삭한다. <laughs> 아, 가족들이 같이 있어? <laughs> 아, 그래? 그럼 이따가 인터뷰 가능? 초대해서 인터뷰 하면 아저씨가 선물 줄게. 아이, 뭐가 부끄러워. 아까 너의 유튜브 채팅 패기는 저돌적이고 상남자였어. 여기서 네가 인터뷰를 해야지 미래의 키보드 워리어에서 벗어날 수 있단다. 그럼 이따 보자. <laughs> 이번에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죠? 준수 빈배. 왜겠습니까? 준수가 후원한. 그래서 여기서 얘기를 하자면 그 노래 들어봤잖아. 준수 노래.
어, 이번에 너무 좋아요, 신곡.
응.
진짜 좋습니다.
신곡 제목 뭐죠?
예?
<laughs>
저, 아, 솔직히 말할게요. 준수 혹시 이거 보고 있나요?
보고 있겠지. 아, 이거 질문? 어, 이거에 대한 질문. 진급전을 오늘로써 다섯 번째 실패하셨는데 이유가 뭐가, 아, 어떤 이유 같은지라든지 아니면 한민관에게 진급전이란? 아, 그게 낫겠다 이거. 한민관에게 진급전이란?
이 씨. 거예요. 이딴 걸 왜 이딴 거 만들어가지고 씨.
하다가 진짜 어우 막 이렇게 올라 삼 점에서 던슈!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잡고 하라고! 이거 뭐 잡고 하라고 그만!
너무 막 화내시니까 안 돼.
아, 무슨 화를 냈습니까? 목소리가 약간 격양됐다. 쏠준비! 쏴! 패스야! 돌아가! 쏴! 돌아가!
물을 주세요.
<laughs> 어, 이 목소리. 와.
예, 좋아요. 오랜만이군요. 아, 잘 있었나요? 아, 오랜만이에요. 아, 다음 오늘은 슬램덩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예, 캐시를 주세요.
아.
이런 게 갬성이야.
뜨거운 커피를 하루며 너에게 가고 있어.
이 대회를 저희가 중계합니다.
아하! 박수!
예.
저는 슬램덩크를 너무 사랑하고 거의 매일 방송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제 따로 대회도 열었단 말이죠. 그래서 공식 대회 한다면 누가 해설해야겠냐?
음.
바로 주노가 아니냐. 저 자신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누워야 돼. 이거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디엔에이는 능남 점퍼 내놔라! 내놔라! 이 열사 구렛나루를 밀겠습니다.
어, 정, 정지가 안 돼.
이 쓸데없는 구렛나루들 다 밀어버리겠습니다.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음, 깔끔하네.
어, 정, 정지가 안 돼.
좀 봅시다, 상황을. 샷건, 전 샷건 같은 거 치지 않습니다. 샷건 같은 거는 슬덩 하수들이나 샷건을 치는 거지. 어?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집에. 벌레 진짜 바퀴벌레 안 가 어디? 아, 씨발! 야! 미친놈아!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아, 자, 여러분 이렇게 이게 마지막으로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형님들. 공일오비가 뭐예요? 그 뭔 노래야, 그 노래? <laughs> 아, 모르겠다. <laughs> 이 노래 모르겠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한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 언제까지나 날 믿고 사랑할 내가 있잖아. 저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놓치지 않아.
바로 지금이야. 날 부르는 바람의 함성을 향해 하늘을 향해 내 몸 던져. 내가 있어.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안고 박차올라 외치고 싶어. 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